네, 바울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의 핵심임을 강조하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또 성경이 이를 증언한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들이 있다. 라면서 이 명단들을 제시함으로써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 확실한 사실이다라는 것을 증거하였습니다. 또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모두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였고 또 복음을 듣는 이들도 그렇게 믿었다라고 어, 말씀하였습니다. 고린도의 성도들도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이 복음을 어, 들었고 이것을 믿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바울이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너에게 분명히 전파가 되었는데 왜 믿지 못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고린도에도 분명히 같은 복음이 전해졌고 고린도의 성도들도 같은 믿음을 소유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일부는 몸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물, 물질은 악하다. 그리고 물질에서 비롯된 육체도 악하다라고 하는 인식 가운데, 그리고 죽음은 선한 영혼이 악한 육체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라는 그들의 철학 사상과 그들의 문화 속에서 일부 성도들은 물, 어, <clears throat> 물질로 된 몸이 부활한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였습니다. 신령한 은사를 받아서 예배 가운데 그 은사를 사용하고 또 이런 은사를 사용하면서 그것을 자랑하고 내세우고 어, 그렇게 영적인 삶을 추구했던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어, 몸의 육체가 부활한다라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는 필요 없는 그런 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만일이라는 가정을 통하여서 그들의 생각, 그들의 주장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살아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의 논리를 전개해 나갑니다. 십오 절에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몸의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전파한 사도들은 거짓 증인이요, 그들이 전한 것은 모두 거짓이고 헛것이 됩니다. <clears throat> 또 이런 헛된 말을 듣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어, 교회의 성도들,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가지고 있는 믿음 또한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 십육 절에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라는 말씀을 반복을 하면서 정말로 그렇다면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헛것이요 그들이 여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의 성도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그들은 더 이상 믿음을 갖고 그 믿음을 유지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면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는 이 칭의를, 칭의를, 칭의를 이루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 그리고 부활하심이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완성하고 우리의 신앙을 또한 완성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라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 또한 망하게, 되, 망, 망하게 된다라고 바울은 증거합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죽음을 맞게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삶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던 그 삶에 대한 영원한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지 못했다면 믿음 안에서 죽은 자들 또한 다시 살아나지 못하게 됩니다. 죽음에 의해 멸망당한 채로 그들의 삶이 그냥 끝나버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바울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죽은 자의 부활이 반드시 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이 죽은 자들의 소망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복음 안에서 이 땅에서의 삶만이 전부가 아니라 다음 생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믿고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다음 세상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영원, 영광의 삶을 기대하고 바라기 때문에 성도들은 오늘의 삶을 헌신으로 감당하고 또 오늘 당하는 슬픔과 괴로움과 환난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모든 소망은 끊어지게 되고 따라서 이 소망을 품고 죽음을 맞이한 성도들도 그들의 소망이 헛된 것이 되며 그 죽음 가운데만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또 지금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면서 세상의 핍박을 감내하고 있는 성도들의 믿음 또한 그 소망 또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을 위해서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쓸데없이 고난을 받고 쓸데없이 그런 인내하고 있는 아주 불쌍한 인생을 살아가, 살아가게 될 뿐이라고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은 성경이 증언하고 또 목격한 증인들이 있는 아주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바울이 만일이라는 단어로 어, 가정을 했던 모든 상황들은 그저 사람의 생각 속에서만 가능한 일일 뿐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래, 그러함으로 이 모든 고민들, 이 모든 불신앙이 완전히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한 사, 예수님 한 사람의 부활로 끝나지 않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는 첫 수확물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본격적인 추수를 어, 암시하는 그 추수의 시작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즉 추수의 첫 열매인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자들이 부활할 것을 또한 약속하고 있으면서 예수님의 그 부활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은 첫사람 아담으로 인하여서 죄와 사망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람은 스스로 이 죄와 사망을 이기거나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어, 대속하심으로 죽게 하셨고 또한 살아나게 하심으로 사람이 풀 수 없는 죄와 사망을 하나님이 직접 풀어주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 시작된 사망처럼 부활도 첫 열매 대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담이 죄에 굴복함으로 모든 사람을, 사람을 죄로 내몰아, 내몰고 하나님과 분리되게 만들었지만 그리스도께서 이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과 사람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 부활이 각각 차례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다음에는 주님이 강림하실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 믿음 안에서 죽음을 벗어나고 영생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면 결국 세상의 마지막이 올 것입니다. 그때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되고 하나님께 바쳐질 때입니다. 이 심판의 때에 모든 원수와 사망이 완전히 정복될 것입니다. 사망은 모든 사람이 맞이할 운명, 결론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이 땅에 오셨고 이 죽음에서 승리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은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것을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즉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서 사단이 그 힘, 사망의 권세를 잃어버리게 되었고 죽은 자들이 부활하게 될 때 사단의 이 모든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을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이 주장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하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성도들 또한 부활하게 되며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히 가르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바울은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왜 죽은 자들을 위하여서 세례를 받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를 받는 것은 그들이, 그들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기 때문에 다시 살아난 후의 삶을 위하여서 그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세례는 합당하지 않습니다. 어, 성경 말씀 어디에서도 이런 대리 세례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에서도 바울이 이 대리 세례를 언급하고는 있지만 이것은 권장, 이것을 권장하고 가르치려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었던 죽은 자들을 위해 대신 세례를 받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부활을 기대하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성도들의 그 삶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이것을 통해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고린도 교회의 일부 성도들의 주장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그들의 삶과 그들의 세례를 받고 있는 그런 행동들이 모순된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언제나 위협을 무릅쓰는 것, 고난을 감수하는 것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설명합니다. 다시 살아날 소망이 없다면 환난 중에 인내하면서 복음을 위해 지금의 삶에서 헌신하는 성도들의 아름다운 삶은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바울과 사도들은 여러 가지 위험을 무릅쓰고 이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또 성도들은 자신의 생명 그리고 재산이나 여러 가지 위험을 무릅쓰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날마다 죽는다라고 말을 하면서 바울이 감당했던 희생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에 걸친 전도 여행 그리고 각 교회에서의 사역들은 바울에게 위험과 희생을 강요했, 강요했고 이것이 꼭 필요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이, 이런 희생은 어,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도 인정을 받으면서 바울의 자랑거리 아닌 자랑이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바울은 맹수와의 싸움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에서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할 때 사람의 방법으로 맹수와 싸우는 것처럼 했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한 것, 그리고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어, 폭동을 일으켰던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시작하였고 어, 두란노 서원에, 어, 회당에서 삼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반대에 부딪히게 되니까 두란노 서원, 서원에서 이 년 동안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이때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모두 복음을 들었다라고 누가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에베소에는 어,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기는 큰 신전이 있었고 또 그 신들의 우상을 어, 만들어서 파는 은장색들, 세공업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공업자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사업에 타격을 받게 되자 그 중에 한 명이었던 데메드리오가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크도다 아데미, 크도다 아데미어라는 말을 어, <clears throat> 수시간 동안 외치면서 그 극장에 모여서 사람들을 선동하였고 소요를 일으켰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들어가려고 할 때 관리들이 바울을 막았고 바, 관리들이 들어가서 너희들이 일으킨 소요에 대해서 우리가 고발할 것이 없다. 데메드리오가 뭔가 할 말이 있다라면 이것은 민회에 고발을 하면 될 것이다 하면서 그 소요가 풀어지게 하였습니다. 어, 이때 어, 알렉산더라는 유대인이 그들에게 말을 하려고 할 때 사람들이 그가 유대인인 것을 보고 더 크게 소리 질렀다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어, 많은 유대인들이 이 에베소에, 에베소에서 살게 되었고 그들이 어, 우상을 만들어 사람들처럼 그런 세공업의 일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들이 우상을 만들어 팔지는 않았지만 유대인들이 감당했던 세공업의 일 때문에 이제 많은 어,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그런 은장색들이 피해를 입게 되었고 거기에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것들을 더하여서 소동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노년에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데메드리오가 일으킨 폭동 중에 유, 등장하는 유대인 알렉산더와 이 말씀, 어, 이 말씀에서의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를 동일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즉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할 때 이렇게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이나 사람들을 막론하고 그들을 통하여서 많은 환난과 핍박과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 이것을 맹수와 싸우는 것처럼 극심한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을 겪을 때에 사람의 방법으로 맹수와 싸우는 것처럼 하지 않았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맹수와 싸운다면 아무런 힘을 내지 못하고 대부분 패하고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부활의 소망이 없었다라면 에베소에서 이렇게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심각한 위험과 핍박을 당할 때에 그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애를 쓰면서 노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라면서 삶을 포기하고 또는 그저 눈앞에 환난이 지나가기를 또 삶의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기를 그런 편한 삶을 찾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부활의 소망을 품고 복음을 위해 핍박을 무릅쓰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매일매일 죽음을 각오하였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에 그 복음을 분명히 붙잡았기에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이 이 부활의 소망을 또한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요구되는 그런 희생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엄중한 경고를 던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들에게 속지 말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고린도의 성도들은 자기들의 사상 그리고 문화를 따라서 부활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그런 자들에게 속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들과 어울리지 말고 그들의 생각을 따르지 말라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요나의 표적 말고는 줄 것이 없다라고 하시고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마을로 가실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이 먹을 떡을 챙기지 못했다, 못했다면서 서로 의논하고 소요가 있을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말씀하시고 또 십오 장에 기록된 칠병이어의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이 누룩이 먹는 떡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떡, 이 누룩이 떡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보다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속지 말아라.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아라. 고린도의 성도들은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 속에서 그리고 철학 속에서 많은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 웅변술을 배우고 선호하면서 말 잘하는 사람을 더 귀하게 여겼고 이 때문에 언변이 약한 바울을 어, 존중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차별하고 적대하였습니다. 또 그들이 가진 은사 때문에 다른 성도들을 무시하면서 자기 자신을 과시하였습니다. 사회에서 가진 경제적인 계급을 교회 안으로도 가지고 와서 세상에서 교제하는 부, 부자 성도들과 같이 교제하려고만 하고 다른 성도들을 무시하면서 차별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런 모든 행동들이 악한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선한 행실이 더럽혀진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의 성도들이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속았다. 그래서 깨어있지 못하고 의를 행하지 못하고 죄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악한 동무들과의 관계를 다시 맺고 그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말 것을, 그리고 그들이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아야 할 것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동무들의 영향으로 고린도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전파된 복음의 진리를 통해 그들이 믿음을 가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었는데 이 믿음에서 떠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다시금 복음으로 돌아가라, 진리로 되돌아가라라고 말을 하면서 고린도의 성도들이 정말 알고 믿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고 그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속지 않는 삶, 세상의 거짓에 속지 않고 이 세상에 대하여서 깨어있고 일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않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확실한 사실임을 가르쳤던 바울이 성도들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확실히 살아나셨고 첫 열매가 되셔서 성도들의 부활을 약속하고 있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의 환난과 핍박을 인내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악한 세상의 말, 말을 끊어버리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깨어서 의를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살아가는 삶 가운데 당하게 되는 환난과 핍박을 하나님께서 상으로 분명히 갚아주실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coughs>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말씀 위에 말씀 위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어, 세워져 있다가 그들이 빠지게 된 세상의 철학이나 사조 때문에 그런 문화 속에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그들이 잘못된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주장은 부활이 없다라는 헛된 주장이 되었고 이것은 그들의 믿음을 헛것으로 만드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속지 마, 세상 말에 속지 말라고, 그래서 그들이 깨어서 이것들을 분별하고 오직 의롭게 행함으로 죄를 짓지 말라고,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어서 그 말씀 안에 그 믿음 안에 온전히 거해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권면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가 나를 유혹하고 나를 나에게 속삭이는 그 세상 말들에, 세상 것들에 더 이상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세상의 거짓말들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될 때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서서 오직 주님 안에서 깨어있고 또 의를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